아니, 똑바로 찍어야 <laughs> 옆으로 안 찍어, 난 똑바로 찍으니까 옆으로 찍으면 사진 이상해.
예? <laughs> 버럭 김서영 선생 탄생 50주년 이제 참석하신 분들도 이렇게 다 <laughs> 증거를 이렇게 남겨놔야 돼, 이렇게. 그래 나중에 또 예?
그건 뭐냐?
동영상이요.
찍는 건데요.
움직이는 거 그대로 다 찍는 거야.
저 아줌마가 나중에 뭐 누구는 왔냐 안 왔냐니까 나도 왔다고 이렇게 표시를 해놓고 <laughs> 이렇게 해놔야 되는 거예요. <laughs>
그렇게 한 바퀴 돌면 되는구나.
예. 일단 증거는 다 들어갔죠, 뭐. 그래서
야, 저쪽에는 케이크 엄청나게 큰데
<laughs>
저기는 케이크 엄청나게 커.
아니 저 뒤에 것도 여기서 한 것처럼 다 담아놓으면 그걸로 되는 거예요. <laughs> 응.
여기 생일 흐름 안 온 것 같구만.
아니, 노래는 저기서 부르고 박수는 여기서 치면 되겠네.
자기도 노래해줘?
<laughs> 내가 그래서
아, 해야지.
저거 아니 불을 켜야지. 아니 이제 싫어도 100살까지 사는 준비를 하래요 다.
아이고 징그러. 그렇게 되면은 뭐 정말 지하철에 가서 젊은 사람 찾아보기 힘들지 뭐.
그러니까 이 넓은 데는 노인이고 세 명 있는 데는 애들이고.
<laughs>
바뀌어야 돼 그렇게 되면. 맞아요.
아, 그래서 만화도 있잖아요. 나중에는 경로석이
응.
노래 부를 거야?
바꿔갖고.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언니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우리 언니 할 때 딱 찍어줬어 지금. <laughs>
응?
아, 증거요.
사랑하는 언니.
사실은 안 사랑하는데.
야, 그것도 들어갔어 지금. <laughs> 아직 녹화 안 끝났어. <laughs>
크게 크게. 안 사랑하는데.
어?
근데 그거 됐겠는데?
방심하면 안 돼. 예?
여기 녹음이 됐겠는데?
그럼요.
확실해요.
녹음 다 되죠. 예.
증거를 남겼구나.
예.
연금 하나 떨어졌지.
<laughs>
증거를 남겼어.
아빠도 커피지?
예, 커피. 예.
아, 이따 빨리 수영 달려들어.
예.
이거 빨리 먹자.
커피 누구야?
이거는 어깨야지 자르기 좋아.
녹차. 녹차야?
야, 엄마, 엄마, 엄마.
여기는 녹차 안 했어. 녹차 안 해. 녹차는 저쪽에 녹차.
아니 다 됐지.
다 식었대.
안 먹어?
아니, 마셔요. 들어가면 마셔요. 난 배가 불러서 죽겠네.
응, 짧네. 아까 같이 준다 그랬나?
근데 오늘 아버님 말씀을 별로 안 하세요?
아버님?
응.
감격스러운 회기동에 이런 게 있어.
아, <laughs>
백이동에 아홉 백이 생겨가지고.
아니, 딸이 50살을 먹어서.
그럼 그것도 놀래서. 아니 저것이야
응, 응,
이게 뭐야?
50이라니.
응.
그렇지.
그것도 놀래.
응.
얘가 50이라 지금 기가 막혀가지고.
밑에는.
아니, 머리 쑥 나라고 내가 면도를 빡 깎았거든요. 근데 여기 또 들어가. 근데 호캉탕에 가서 이렇게 대야에다가 앉혀놨어요. 그때 옆에서 어떤 아주머니가 저놈 잘생겼다.
하나씩 드리던데?
그놈 잘생겼다.
대통령감이라고. 머리 빡빡 깎았으니까 대통령감이라고 그러더라고. 요렇게 들여다보더니 아, 그놈이 아니구나.
여기가 맛있다 그러더라고.
<laughs>
근데 여자애들은 이렇게 보면 입이 다른데 아무리 남자 같아도 입이 남자하고 여자하고 다르게
눈썹이 시커먼.
근데 어찌가나 눈이 새까만 게 이러니까 남자인 줄 알았어 처음에.
생겼다고.
그래서 그놈 대통령감이라고 그랬는데 그놈이 아니구만.
눈썹도 새까만.
그 전에 그 진원의 이모가 맨날 그랬어. 그 앞에 살았는데
1,000원에.
아이고 조그만 새까매가지고 아주 얼마나 그냥 똑똑한지 그 집에 뭐 식구 오빠고 누구 건드리질 못한대 난리가 난대.
아니 그거는 뭐라는 거야 저거는?